응, 응.
씨, 여주.
2000, 2000.
씨로 2000인가?
응, 2000.
씨로 기름을 짜서 뭐 천식이나 이런 데 되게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.
요게
여기 제 밭에는 이제 게걸무를 심은 거예요.
개골무의 특징이 뭐예요?
게걸무는 일단 모양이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예쁘고 단단하고 약간 맵고, 그리고 씨 같은 거는 뭐 약성, 예를 들어 이런 포대에다가
그치. 응,
이 꼬투리를 따면 좋은데
응, 그렇지. 그러면 훨씬 많이 들어가지. 그걸 따면.
좀 따서 말까? 밟아. 밟아놓으면은 알맹이들이 깨지죠. 얘들이 깨지죠.
응, 응.
지금 너무 익은 상태여가지고 덜 깨지는데 이렇게 푸를 때 하면 더 잘 깨진단 말이에요.
잘랐 내가
이렇게 깨진 거를 하루 정도 숙성을 시켜. 그리고 다음날 꺼내가지고 펼쳐서 널어. 그러면 이제 말린 이쪽에서 볼까?
좀 돌렸지. 근데 저기 일반 무씨보다는 요게 조금 적다.
그래.
이거는 토종 방식.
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옛날 어른들 말로는 댓돌 같은데 방에 들어가는데 밟고 다니는 데다가 놓고 하루 나왔잖아요.
네, 근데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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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부셔줘서 나왔네, 진짜로.
근데 계속 밟고 다니면은 빠진 놈 없이 이렇게 막 쪼개진 애들이 잘 나오겠죠.
이렇게 지금 잘라져 있으니까. 잘 나오는 거지.
이렇게 하면은 밖으로 안 튀고 씨가 떨어지겠죠.
그치, 나가고 딱 옛날.
부셔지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거를 펼쳐서 예를 들어 이런 데다가 이제 펼쳐서.